안녕하세요. 보호대 몰사야대 에디터 최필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이제 오늘의 언박싱과 리뷰 착용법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호대가 뭐냐고요? 바로바로 제뉴메디의 강력한 힐링 지지력 최강의 발목보호대 레바메드 액티브입니다. 자, 이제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당연히 보호대가 들어있습니다. 보호대, 그리고 안내서, 인증서, 카탈로그, 그리고 이건 뭐죠? 종이 봉투가 하나 있는데요. 누가 편지를 보냈나 봤더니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보호대를 쉽게 착용을 하고 넣어둔 donning aid입니다. 자, 이제 발목 보호대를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찍이 벨크로를 다 뜯어주세요. 두 개나 있네요. 네, 그리고 donning aid를 헝겊을 착용해 봅니다. 이게 왜 있냐고요? 발목이 많이 부은 환자들, 발목이 아주 굵으신 분들은 이 발목 보호대 착용하기 정말 힘들거든요. 입구를 늘려서 착용해도 힘든데 이렇게 donning aid가 있으면 쏙 하고 들어갑니다. 와, 정말 쉽죠? 벗을 때도 이렇게 쏙 빼주면 됩니다. 자, 설명서를 보겠습니다. 착용법이 나와 있는데, 모르겠어요. 종이를 봐서 모르기 때문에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X밴드 개념을 가져가시고요. 지금 달라붙지 않도록 벨크로를 미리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X로 내려와서 발바닥을 지나서 가볍게 올라와서 먼저 바깥쪽 복숭아뼈를 지난 스트랩을 붙여줍니다. 뭔가 아쉽죠? 그리고 두 번째, 뒤를 돌아서 X밴드 형태로 벨크로를 띄워주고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그래. 뭔가 된 것 같은데. 자, 가위 왜 들고 왔냐고요? 가위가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발목보호대 스트랩을 다 풀어주세요. 그리고 이 마지막 벨크로는 이렇게 뜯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오, 신기하네요. 바로바로 길이 조절 때문인데요. 이 길이 조절 때문에 이 보호대의 장점이 극대화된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제 발목 사이즈에 맞게 잘 스트랩 길이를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각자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벨크로를 다시 한번 붙여줍니다. 마이크로 벨크로 2번은 2번에 붙게끔 이렇게 싹 발라줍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서, 자, 이제 3번이죠. 3번 타자는 이렇게 다시 한번 벨크로를 붙여주고요. 3번 써 있는 것을 3번에다가 붙여주면 오, 착용감 좋고 발목 가동성, 지지력, 그리고 부드러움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이제 양말만 신으면 보호대 착용이 완성이 됩니다. 양말 신을 때 조금 주의하실 점은 스트랩이 붙지 않도록 잘 신어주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가위가 필요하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잘린 조각들이 있겠죠? 그리고 donning aid. Donning aid라는 거는 바로 이런 헝겊대기, 네, 착용을 도와주는 내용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보호대몰 사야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